농작물과 산림에 막대한 피해를 주는 외래 해충이 올 들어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폭염으로 해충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기 때문인데 농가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나뭇가지마다 손톱 크기만한 회색벌레 수십 마리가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나무와 밭작물 가리지 않고 들러붙어 나무를 고사시키거나 그을음병까지 유발하는 외래해충 미국 선녀벌레입니다. 불볕더위에 녹초가 되도록 과수원 구석구석 방제를 해보지만 얼마 뒤 또 찾아오는 해충에 속수무책입니다.
나무를 발로 툭 차면은 그게 진짜 벌같이 확 날아간다고. 소름이 좀 끼칠 정도지.
미국 선녀벌레는 지난해보다 보름 정도 빨리 출현해 개체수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 한파로 외래해충의 부화율이 크게 떨어질 것으로 예상됐지만 고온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번식하기 좋은 조건이 형성됐습니다. 나뭇가지를 파고들어 알을 낳고 성장한 뒤에는 나무를 고사시키는 갈색 날개 매미충 피해 면적도 충북에서 지난해보다 사십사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더 크게 확산되지 않도록 철저한 방제를 통해서 한 구월 초까지는 저희가 피해 발생 지역을 중점적으로 더 방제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긴 폭염에 불청객인 외래해충까지 기승을 부리면서 농작물 피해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선녀벌레 개발을 해갖고 이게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
검은 게 기억이잖아.